영적인 치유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 척추 손상으로 마비가 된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겼다고 합니다. 독일의 연구진이 신경 성장을, 성장을 촉진시켜서 근육과 뇌 사이의 신경들을 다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는 거예요. 쥐를 통한 실험에서 마비되었던 신경이 자라서 다시 걸을 수 있게 됐는데, 이 치료법이 인간에게도 안전하고 효과적인지를 확인하는 실험이 계속 이어질 것이랍니다. 마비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과학 분야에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하고 있는 일을 예수님은 기적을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병자들의 치유를 바라면서 머무르고 있던 베데스다 연못가로 가셨는데요. 그들 중에 서른여덟 해 된 병자, 삼십팔 년 된 병자 한 명을 찾아가셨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로 낫기를 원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확인한 다음에 바로 그에게 일어나서 걸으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말을 듣자마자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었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신다는 약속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날 그 연못에 있던 다른 환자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 고침을 받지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절망에서 희망으로, 괴로움에서 은혜로, 증오에서 사랑으로, 죄에서 기꺼이 용서하는 마음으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치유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과학의 발견, 발견도 그리고 효험이 있다고 하는 연못의 물도 우리에게 그런 치유를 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외에 다른 영적 치유를 얻고자 하는 유혹을 여러분 받아본 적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언젠가 완전한 몸의 치유를 경험할 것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격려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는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저희들의 가장 큰 병인 죄의 역병을 치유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